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대각거사입니다. 오늘 여기 그 예, 삼척에 있는 힐스템, 힐스템 찜질, 찜방이라고 합니다. 찜방, 건강 찜질방에 와서 어, 여기 한 오, 육 평 되는 안에 한 지금도 와서 찜하고 있습니다. 예, 요 앞에 계신 분 처음 오신 분인데 어떻습니까?
그냥 좋지.
아, 좋죠. 이게 그, 저 이게 뭐 만병 치료를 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. 체온 일 도를 높이면 모든 병을 고친다, 이런 말씀이 있듯이 이게 저 상당히 좋습니다. 이게 심부전 치료실입니다. 심부전 원적외선 음이온이 나오고, 예, 아주 좋은 치료실입니다. 괜찮죠?
괜찮아.
아유, 아유, 아주 좋습니다. 예. 예, 아, 좋아요. 아니, 누워서 이렇게 찜 하세요. 누, 누우시면 저도 좀 쉬어야 되니까. 예, 이상 짧게 방송 마치겠습니다.